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종말에 대한 이야기 9번째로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종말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세상은 악하고 불안하고 타락된 세상이 되어갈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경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은 마지막 때 어떤 세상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20가지로 예언의 말씀을 했는데, 오늘날 이 세상이 점점 이러한 세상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마지막 때 나타날 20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디모데후서 3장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날 고통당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육체적 고통, 마음의 고통, 정신적 고통, 물질에 대한 고통, 더 나아가서는 영적인 고통까지도 당하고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고해의 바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이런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끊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 1위에 속해 있습니다. 하루에 40명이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하고 있습니다. 36분마다 한 명이 자살하고 있는 우리나라입니다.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자살하겠습니까? 저 또한 예수 믿기 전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살의 문턱까지 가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고통당하는 자들의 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배병삼기에서 육체적으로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물질적으로 고통을 받았으므로 그냥 산다는 것 자체가 모두 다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의 끝자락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폐병이 치료 안 받고 정신도 마음도 영혼도 모두 다 고통에서 치료받아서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고통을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자들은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약물을 이용해 보기도 하지만 해결되지 않습니다. 또는 술이나 쾌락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그런 것들은 잠시 잠깐뿐이지 더욱 내 고통을 가중화시킬 뿐입니다. 또 어떤 자들은 운동으로 또는 공기 좋은 곳에서 수양과 돈을 쌓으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써보지만 마음의 고통, 정신적 고통의 뿌리는 뽑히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육체의 호흡을 하며 살아가는 한 고통의 뿌리는 누구나 가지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은 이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고통을 당하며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고통 없는 인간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고통을 스스로 해결해 보려 하는 무지함을 보이지 말고 매 순간 순간 하나님께 나의 고통을 아뢰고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예수님 말씀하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간은 살아있는 한 부자도 가난한 자도 건강한 자도 약한 자도 권세 있는 자도 힘없는 자도 고통을 살아가며 고통을 당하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린 이러한 고통을 인간 스스로는 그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도 고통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통을 스스로 해결하는 어리석고 무지한 자 되지 마시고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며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살아갈 때 놀라운 기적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도 고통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처럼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자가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평안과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고통 속에서의 평안함이라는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수많은 자들이 이 영적 비밀을 깨닫고 지금도 세상의 고통 속에서 평안함을 가지며 기쁨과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때 이 땅에 찾아올 고통을 이기며 살아가려면 반드시 오직 예수 안에서 오직 예수 마음과 오직 예수 신앙으로 살아갈 때 그 어떤 고통 속에서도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영적 비밀을 깨닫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